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. 저는 안젤라박입니다. Let's talk about a fun topic. 오늘은 좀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영어 공부를 할 건데요. 여러분, 친구 만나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? 가족이랑 같이 시간 보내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. 그쵸? 근데 이거를 막상 영어로 바꿔보려고 할 때 은근 좀 어려울 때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의 배워볼 문장을 보시면요. 되게 간단하긴 한데 일단 우리말로 드리자면 나 약속 있어. 나 약속 있어. 이거 정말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문장이잖아요. 야, 야, 토요일 뭐해? 아, 미안. 나 약속 있어. 이렇게 말할 수 있죠. So if you take a look at today's sentence, 오늘의 문장 보시면 미드에서 흔히 보실 수 있는데 오늘도 역시나 미드에서 따와봤는데요. 오늘 밤에 시간 있니? 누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오늘 밤 시간 있어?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 무슨 뜻일까요? 야, 나랑 같이 놀자. 이런 거잖아요. 오늘 밤 시간 있니? 그러니까 상대방이 대답을 하는데요. 미안, 나 약속 있어. 어떡해, 못 놀아주겠네. 미안, 나 약속 있어. 자, 여기서 여러분 한번 한, 아, 영어로 바꿔볼게요. 미안은 여기까지는 간단하잖아요. 뭐 sorry 혹은 I'm sorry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자, 이 덩어리죠. 나 약속 있어. I 여기까지 문제없고 have 여기까지도 문제없고 약속이니까 a promise. I have a promise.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시는 분들 어떡하죠? 죄송합니다. 네, 이거는 영어로는 자연스럽지 않습니다. 그냥 자연스러운 게 아니고 아예 그냥 틀렸어요. 여기서는요, 그러면 영어로 맞게 바꿔보면 어떤 말이 나올까요? You would say, I have plans. 그렇죠. I have plans. 여기서 어, 나 약속 하나밖에 없는데? 난 친구 한 명만 만날 거고 우리는 커피숍 하나 한 군데에서 만날 거고 커피 한 잔만 마실 거고 다 이거 하나인데 왜 S가 붙여있지? 네, 이런 상황에서 약속 있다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무조건 복수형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I have plans. 미안, 나 약속 있어. I have plans. 간단하죠? 그리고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단어 아닙니다. 왜냐면 약속 있는 게 어떤 뜻일까요? 계획이 있다는 거잖아요. 누구랑 만나기로 한 계획을 이미 짰다. 선약이 있다. 이런 뜻이니까 영어로도 I have plans 이렇게 말을 합니다. So let's think about different plans, different 음, gatherings. 여러분, 약속이라는 게 우리말로는 되게 다양하잖아요. 뭐 머리하러 갈 수도 있고요. 친구랑 만날 수도 있고요. 일이랑 관련된 걸 수도 있고요. 선후배들끼리 이렇게 만날 때도 약속이라고 표현하는데 영어로는 살짝 좀 달라요.
이 상황마다 다른 단어 사용하긴 합니다. 자, 여기서 plans는 조금 더 뭐라 그럴까, 부드러운 자리, 일이랑 보통 관련된 건 아니고요. 친구들이나 가족끼리, 연인끼리 이렇게 조금 더 사생활이랑 관련된 그런 자리에 나갈 때 그게 바로 plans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나, 나는 일이랑 관련된 건데 그럼 뭐라 그러지? 그러면 보통 그냥 I have a meeting, 회의 있어. I have. 여기서는 a, one이 들어갑니다. 예, 복수형이 아니죠. 아니면 뭐 회의가 많으면 <laughs> 당연히 복수형으로 바꿀 수 있겠지만요. I have a meeting. 아니면 그냥 조금 더 애매하게 나 일 있어. I have work. 이거는 이제 업무랑 관련된 일이죠. 뭐 회사 나가야 되던가 이럴 때 I have work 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의사, 병원 가야 되거나 아니면 정말 머리 염색하러 갈 거예요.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변호사랑 만나야 돼요. 좀 안, 안 좋은 상황이 생겨가지고 그럴 때는 조금 더 딱딱한 표현을 써요. I have an appointment. 네, vowel, 모음으로 시작하니까 an appointment 이렇게 말을 하면요. appointment, 이거는 조금 더 딱딱한 거예요. 이 좀 정식적인 공식적인 자리 아니면 좀 프로페셔널한 서비스를 받는 자리. 병원 갈 때는 이 프로페셔널 의사들이랑 만나는 거잖아요. 변호사들도 프로페셔널하고 아니면 자동차 수리할 때도 appointment이라고 표현하실 수 있어요. 어떤 도움받는 서비스 받을 때도 appointment 적합한 단어입니다. 그래서 appointment 있고 meeting 있고 아니면 모든 거 이제 조금 더 사생활에서 만나는 자리들은 그냥 통틀어서 plans, plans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다. So we're gonna take a look at today's expression. 오늘 미드 대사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밤에 시간 있어? 시간 있니? 물어볼 때 do you have 시간이니까 time tonight. Do you have time tonight? 혹은 are you free tonight? 오늘 한가해? Free는 이제 자유롭다는 뜻이잖아요. 그만큼 약속이 없다는 뜻이죠. 묶여 있는 게 아니니까 자유롭잖아요. 약속이 없어서 are you free tonight? 혹은 do you have time tonight? 이렇게 물어봤습니다. 자, 대답이 나가요. 여기서 배워본 문장 Sorry, I have plans. S 꼭 붙여주시는 거 기억하시고요. 아, 미안. 아, 어떡해. 아쉽다. I have plans. 나 약속 있어. 선약 있어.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I have plans. 자, 두 번째 예문 볼게요. 퇴근하고 이제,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. 근데 회사 동료들끼리 어디 근처 동네 뭐 술집이나 맥주 한잔 하러 가려고 하나 봐요. 그러면 동료가 여러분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. 야, 맥주 한잔 하러 갑시다. 아우, 맥주 땡기잖아요? Let's go, right? 그러면 let's go grab a beer. Let's go grab a beer. 여기서 grab이라는 동사 뭔가 이렇게 줍다 아니면 뭐 잡다 이런 뜻이잖아요. 보통 먹는 거랑 마시는 거랑 관련될 때 조금 더 구어체에서 부드럽게 말할 수 있는 이런 동사예요. 예를 들면 Let us go eat dinner. 이게 아니고요. Let's go grab dinner. Hey, let's go grab dinner. 훨씬 더 뭔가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아요? 그래서 grab는 정말 그냥 좀 잠깐 길게 먹는 게 아니고요. 야, 잘 됐다. 마침 나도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같이 가자. 후다닥 먹고 다시 들어오자. Let's go grab dinner. 혹은 let's go grab coffee. 다 가능해요. 여기서는 커피, 저녁 식사 아니고요. 맥주잖아요. 그래서 let's go grab a beer. 이게 참 문화 차이 안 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우리도 한 잔 한다고 하잖아요. 에이, 보통 한 잔이 아니죠. 네, 영어로도 여기서 let's go grab a 하나잖아요. a가 let's go grab a beer. 네, 그냥 정말 한 잔으로 끝나는 것 같진 않은데 어쨌든 구어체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도 거절해야 되는 상황이 일어났어요. 아, 어떡해. 미안해요. 저 조이랑 약속 있어요. 저 조이랑 이미 만나기로 한 약속이 있습니다. 이럴 때 sorry. 아까 뭐 배웠었죠? I have plans. 여기까지 좋죠? 여기까지 배워본 문장이니까요. 근데 한 가지 디테일이 추가돼야 됩니다. 누구랑 만나는 거죠? 조이라는 친구랑 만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I have plans with Joey. I have plans with Joey. 여기서 with 뒤에 그 누구누구 만날 사람 이름을 넣으면 되는 거죠. 아니면 구체적인 이름이 안 들어가도 돼요. I have plans with my family. 내 가족이랑 약속 있어. I have plans with my family. 혹은 I have plans with my friends. 이렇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어쨌든 메인 덩어리 표현은요. I have plans 되겠습니다. 보시면 제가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어, meeting, appointment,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professional한 자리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. 한 가지 더요. appointment 뿐만 아니라 그냥 예약할 때도 reservation, 이럴 때는요. 어, 조금 좀 다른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떠오르지 않은 동사를 사용하게 됩니다. 여기서 appointment 혹은 reservation을 뭔가 약속을 잡으려고 할 때 Make 동사를 사용하는 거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make an appointment 그리고 make a reservation 이렇게 이 make 동사 그리고 예약이나 예매나 이런 이런 약속을 할 것을 붙여주셔가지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약속 있을 때 I have plans, 무슨 plan 있는데 I made a reservation at a restaurant. 식당에서 예약을 했어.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친구랑 만날 약속이 있어. 이렇게 설명까지 해줄 수 있겠죠. So, I have plans. 여러분들 다음에 이제 외국인 친구들끼리 약속을 잡으려고 할 때, 야, 야, 토요일 어때? 토요일. 어, 어떡해. 나 토요일 안 돼. 이럴 때 영어로 자연스럽게 Sorry, I have plans. 뭔가 굉장히 잘 나가는 인싸처럼 보이겠죠? <laughs> Alright, everyone. Let's practice speaking as well. 말하기 연습까지 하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. Slow. I have plans. 아, sorry도 넣어볼까요? 좀 예의 있게, 그쵸? Sorry, I have plans. 해보세요. 그렇죠? 조금 더 빨리. Sorry, I have plans. Very good. One more time, a little bit faster. Sorry, I have plans. 그렇죠. All right, good job, everyone. Don't forget, with practice, you too can speak like a native. 여러분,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See you next time. Bye.